어, 오늘은 광주 마을분쟁 해결센터의 조은주 국장님께서 첫 번째 두, 어, 두 시간을 해주시는데 아마 이제 다른 시간도 그 시간 시간 어, 다 뭐 중요한 시간이지만 오늘 두 시간은 진짜 이제 더 잘 들으셔야 돼요. 어, 왜냐하면 어, 전국에서 이 주민 갈등을 해결하는데 최고 권위자가 우리 조은주 국장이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잘 들어야 되겠죠? 예. 아마 본인 소개부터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권위자라고 얘기를 해줘서 뭐 그럴 것도 없네. 등치로 하면 제가 여기서 최고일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저는 오늘 그 한 두 시간 동안에 소통방이 무엇이고 왜 우리가 소통방을 고민을 했었고 또 실제로 소통방을 운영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사람이 이렇게 살다 보면 항상 좋은 일만 있지는 않더라고요. 가끔 저도 센터에 있으면서 저희 직원하고 하는 얘기가 일이 있을 때는 완전 폭탄으로 쏟아져요. 그래서 유월 십이일 지금 이 주가 들어있는 또 이 다음 주까지가 마의 한 이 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또 소통방이 어떤 것들인지 또 소개하고 또 함께 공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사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광주마을 분쟁해결센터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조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수료식이시네요. 그래서는 여러분들의 역량들이 훨씬 더 많이 늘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소통방 공모사업이라고 쓰긴 썼는데, 자, 네네. 그래서 이제 광산구는 아니고 남구는 여기 자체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니까 여기는 소통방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익히신 분들이고, 동구 분들한테만 질문을 좀 드릴게요. 자, 나는 동에서 써달라고 했, 저기 소통방을 해야 된다고 해서 썼다. 솔직하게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내가 어디 동이라고 물어보면 큰일 나니까 안 물어볼게요. 대신에 뭐 분쟁해결센터 제가 계속 있겠어요? 제 뒷자리로 오시고 싶으신 분은 교육이랑 교육은 다 받으세요. 그러면 내 안에 역량들 또 이게 듣는 귀가 처음에 한두 번은 이렇게 들어왔다가 슉 나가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되면 이게 아, 저 말이 저 말이구나. 저도 사실 그 이천 작년도까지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까지 교육을 하게 되면 저도 사실은 제가 교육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어, 주민들 이렇게 교육하면 저도 새로운 것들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게 동구라 제가 이게 매번 못 오는데 남구에서 하면은 그냥 시간 내서 무조건 듣거든요. 그래서 아 잊어볼만 하면 아 저래 이렇게 자다가도 저 같은 경우는 뭐 마을문제 해결센터가 뭐 하는 곳이냐 그러면은 대화 타협을 통해서 뭐 자율적으로 해결합니다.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게끔 이게 연습이 되더라고요. 제가 대화, 타협, 자율 요 세 가지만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그 소통방이 뭐 하는 데냐, 마을 주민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소통방이 뭐 하는 데냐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을 하셔야 돼요? 대화나 타협을 통해서 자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누가 해결할까요? 내가요? 아니요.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 죄송합니다만 여기 남자 선생님하고 저하고 갈등이 있어요. 근데 그 여기 가운데 여자 선생님께서 해결을 해주실 거예요. 해결해 주실 거죠. 소통방을 갔더니 그래 내가 니들이 문제를 해결해 줄게. 이거 했을 때는 우리 아이가 많이 다치거나 또는 이제 우리가 조금 괘씸죄가 적겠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그때 그 민원이 저한테 가장 큰 그 교훈이 된 거죠. 아, 내가 오지랖 떨고, 저도 한 오지랖 하거든요. 오지랖 떨고 내가 그거를 해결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순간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계신 선생님들도 소통방에 이 문제들이 민원이 들어오면 내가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상대가, 그러니까 당사자가 해결을 할 수 있도록 지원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 네가 불편해? 그러면 우리 소통방으로 와서 그 이야기 한번 해보자. 그리고 선생님들의 감정들을 그분한테 섞이지 않으시면 돼요. 가끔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경우 있거든요. 왜 저도 그러는데 내 새끼 일이라면 다 내 새끼 편만 들거죠. 근데 이건 제삼자의 입장에서만 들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는데요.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주민자원봉사로 갈등을 해결하고 공동체를 형성한다고 써놨어요. 말 그대로 어, 소통방 하시면 뭐 물론 돈이 많아가지고 저희 센터가 예산이 많, 많으면 진짜 그 자원봉사 하시는데 다 뭐 교통비도 드리고 식비도 좀 드리고 그러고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원봉사 활동들로 하시되 저희들이 이따가 그 가운데 제가 피티, 여기 교재 안에는 없는데 제가 약간의 피티만 조금 넣어놨거든요. 혹시 자원봉사 가입 안 되신 분 계신가요? 나는 가, 자원봉사 가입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자원봉사에 가입을 하셔야지만이, 이제 제가 여기서 지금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 어떤 것들을 하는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네, 여기는 지금 소통방 회의하는 것들이에요. 어디 그 가셔가지고 소통방이 어떤 역할들을 할지, 우리가 소통방에서 어떤 것들을 조금 고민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회의하시는 거고요. 이쪽은 지금 비누공예 하시는 것들이에요. 이 비누공예가 어찌 보면 마을 공동체하고 똑같지 않냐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아예 다르다라는 것도 있었지만 저희가 공동체를 기반으로 해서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어, 저거를 하면 어떻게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이걸 하면 여기가 이제 지금 남구에 있는 한 소통방인데 전혀 사람이 모아지지 않는 곳이에요. 전혀 사람을 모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비누공예를 합니다 라고 이렇게 현수막을 걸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누공예 요즘 그 어성초 뭐 이랬고 뭐 코코넛 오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좋다는 것들은 이제 그 연세가 드신 분들이 조금 듣고 계셨, 저기 알고 계셔서 어성초 비누 만들기 뭐 직접 체험하기 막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프랑을 붙이셨어요. 이게 또 이제 마을에서 이제 계시는 주민분들이 이렇게 오시는 거죠. 이렇게 여기는 주민을 모으기 위한 행사였었어요. 모으기 위해서 이런 비누 행사를 해가지고 꽤 많이 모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들끼리 우리 마을 이제 얘기하다가 처음부터 우리가 소통방 얘기는 하지 않으셨다더라고요. 우리가 이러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하는데 혹시 동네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뭐가 있나? 라고 이렇게 얘기를 자연스럽게 꺼내기 시작하셔가지고 그러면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라고 하신, 하셨, 하셔가지고 이제 소통방 활동들을 하시는 거고요. 이건 목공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소통방에서 목공 프로그램을 하냐. 저도 이제 제가 실무자지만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왜 소통방에서 목공 프로그램이지? 내가 그랬는데 저희들 그 화해지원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오각형 모양인데 그 오각형 모양을 직접 우리가 의미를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하셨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양림동 케이스인데 어, 주민들이 소통 반상회하고 같이 그 저런 그 모자, 그 가발은 어디서만 쓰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저 가발은 노래방에서만 본 가발이에요. 노래, 노래방에서나 그 했을 때 저거 이렇게 쓰고 이렇게 춤추고 하지 일반적으로 저걸 왜 필요할까 그랬는데 그 근처에 행사하시는 분들끼리 이렇게 소품 이렇게 가지고 와서 주민 한마당 잔치하면서 이렇게 소통방에서 하시던, 하셨던 건데요. 이렇게 이런 행사들을 하던 이유가 뭘까요? 주민들을 다 함께 모으는 자리가 필요해서 이런 것들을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고민스럽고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해야 되겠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센터나 직원분들께 저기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밥상이에요. 공동체 밥상. 그러니까 옥상에서 아파트인데 옥상에서 텃밭 이용해가지고 상추나 뭐 이런 야채들 같은 경우 해가지고 어, 주민분들하고 같이 뭐 정기적으로 식사를 하신다는 등 이렇게 뭐니 뭐니 해도 한국 사람들은 같이 밥 먹으면 친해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행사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원예 프로그램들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어떨 것 같아요? 그냥 몇 명이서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같이 주민들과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어, 주민들과 좀 친해지고 소통하는 그런 공간이 소통방이라는 거고요. 여기에 막 뭐가 스티커가 포스트잇이 막 붙어 있잖아요. 이건 아파트 현수막, 그 아파트 층간 게, 아니 아파트 엘리베이터 게시판에 붙은 그 포스트잇이에요. 뭐가 불편하고 뭐가 이거 하는지. 처음에는 여기에 뭐라고만 써졌냐면 힘들다, 층간소음 때문에 힘들다, 뭐 제발 쓰레기 뭐 아무데나 위층에서 던지지 말아라, 또는 담배 피지 말아라, 요런 내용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거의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소통지가 나오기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이 아파트에서는 이제 저렇게 쓰면 옆에다가 누군가가 댓글을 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는 뭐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담배 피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흡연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다. 뭐 층간소음 안 돼요. 뭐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누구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어, 시험 볼 때는 나중 그 이천십팔 년도 수능 때 그 얘기를 썼다더라고요. 수능 보기 전날 그 초등학생이 삐뚤빠뚤 쓴 글씨죠. 언니 오빠 시험 잘 보세요. 어때요? 처음에는 이게 하지 마라, 힘들다, 뭐 이런 내용들이 이웃하고 이제 드디어 소통하는 것들이죠. 그리고 그 전 구월엔가 이사를 가시는 분이 그랬다더라고요. 뭐 일 년 동안 뭐 있다가 저기 저희들이 뭐 이렇게 이사 갑니다. 그동안 뭐 소통지를 통, 여기 포스트잇을 통해서 우리 아파트 소식들 또는 내가 힘든 것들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뭐 이사를 가도 잊지 못할 겁니다. 이런 따뜻한 것들도 이런 것들에서 나왔, 나왔다고 이제 소통방에서 얘기를 해주셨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정말로 소통방이 어떤 것들인지 아까 제가 대화나 타협 얘기했었고요. 주민들이 스스로, 당사자들이 스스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곳들이고, 우리 이제 여기 계신 주민 화해지원인 분들께서 어, 자원봉사로 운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소통방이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개소를 이제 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소통방에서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 프로그램을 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개소식은 이 교육과정이 마무리가 되고 나서 개소식을 하셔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부터 주민조정위원을 구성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조정위원은 화해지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 마을에 그래도 마을에서 그래도 아 누구누구 좋은 주 이렇게 하면 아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좋은 주 그러면 아 그 정도면 그 사람 정도면 그래도 갈등 이렇게 하는데 잘 도와줄 수들도 공동체를 통해서 예방도 하고, 가지고 소통방이 안 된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동체 프로그램이나 뭐 공동체 형성을 위해서는 이런 공간들이 좀 필요로 하는 거고, 또 지금 이제 저희 센터와 또 우리 이철재 교장 선생님 비롯하여 여러분들이 소통지 활용할 수 있는 강사 양성 과정들을 지금 저희가 마무리 단계에 있거든요. 아무나 주민 화해 지원인을 해도 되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나 주민 화해 지원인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안 된다고 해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세 시간 동안 지금 열다섯 시간을 이렇게 앉아서 있는다는 게 보통 노력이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것은 주민 화해지원인의 자격을 저희가 드리는 거에 해결이 되시고 나면, 아, 요즘 어떠시냐고, 또 동네에서 만나면 아이고 요즘 몇 동 뭐 요즘 괜찮죠? 뭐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말을 할 때에도 요즘도 그렇게 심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거든요. 요즘 십팔 층 좀 조용하죠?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말이 그건 차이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뭐 그래 똑같지 뭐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도 좀 조심한다고 하시던데 그랬더니 그게 그래서 그런가 조금 뭐 센터에서 전화 가니까 조금 좋게 조금 낫기는 해요 했더니 거기서 조금 나아지잖아요 이제 이렇게 말을 그냥 돌려서, 은근슬쩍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그렇게 하는 게 우리 주민 화해지원인이나 저나 이렇게 해야 될 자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들 제가 피티로 이렇게 하나 그 쭉 보시게끔 어, 마을 공동체, 그러니까 마을에 있는 소통방은 사랑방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갈등 생기고 뭐 갈등 생기기 전 생겼을 때 어떤 역할들 사후관리까지 하는 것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누구가 지금 그 분쟁해결 센터에서나 이렇게 하지 소통방에서도 이렇게 하냐라고 물어보는데요. 실제 소통방에서도 이렇게 합니다. 필요한지. 돈, 시간, 감정이에요. 결론은 돈 낭비, 시간 낭비 또는 감정 낭비, 요 세 개의 낭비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당사자들이 해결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소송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주민들끼리 이게 자율적으로 해결을 해보자 하는 것들이 말도 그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제가 이렇게 했냐면 화해지원회의예요. 여러분들은 뭐예요? 주민화해지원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공모사업을 쓸 때 가장 어려워하셨던 게 그거예요. 화해지원회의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썼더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화해지원회의라고 하니까 여기서 말하는 또는 저희가 말하는 화해지원회의는 당사자와 당사자들끼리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 게 화해지원회의였어요. 근데 그 일반적으로 이제 주민분들이 선생님들께서 아시는 것들은 요렇게 있는 주민, 그래서 그 화해지원회의라는 것은 중립적인 제삼자가 진행을 하는 것들이에요. 저희 센터 같으면 전문가 조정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 층간소음이다 그러면 변호사 한 분, 그다음에 층간소음 전문가 한 분, 그리고 사회자인 저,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다음에 그 민원인 당사자분들이죠. 당사자, 신청인, 피신청인. 저희는 가해자, 피해자라는 말을 안 쓰거든요. 누가 가해고 누가 피해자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두 분들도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신청을 하신 분, 그다음에 신청을 저기 뭐야 접수를 당하신 분, 이게 저희가 피신청인, 신청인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마찬가지의 대화나 타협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가 뭐 이렇게 해결책을, 그러면 선생님 집은 뭐 열 시에 다 잠을 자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그러면 이 상황들을 다 들어보는 거죠. 내 집에서 수험생이 있어요. 열 시에 들어와요. 열 시 십 분 되면 집에 들어온대요. 그러면 이 지금 수험생이 있는 집은 위층에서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좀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다 했어요. 근데 위층은 어린애들이 있어요. 어린애들은 그러면 아무 때나 내가 때려가지고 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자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가능하면 실컷 놀리고 열 시 이전에 아이들을 재울 수, 재워보래. 저희한테 그 내용 증명을 써달라는 데가 있어요. 화해지원 회의했으니까 그 내용을 써달라고. 근데 제가 그걸 써줬을까요? 안 써줬을까요? 안 써주죠. 왜냐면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랬어요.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있는 내용 그대로 써주길 바란대요. 그러니까 거기서 뭘 뭘 하기로 했다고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뭘 하기로 했는데 안 해주는 경우 이렇게 하죠. 그러면 제가 그러면 어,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다. 대신에 뭐 신청인 분에게 또는 피신청인 분에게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내용들, 왜냐면 저희도 이제 녹음을 하고 정리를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분이 동의를 해주면 저희가 쓰겠지만, 아 저기 뭐야, 뭐 화해지원 회의를 했다라는 것만 이렇게 해드리겠지만 그분이 동의하지 않으면 저희는 해드릴 수 없다 그러는데, 누가 내가 그거 하는데 그거 써달라고 상대가 하겠어요? 절대 안 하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기 상대방이 그거를 이렇게 동의하지 않으셔서 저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하는 게 아니고 처음 서두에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순간 내 머리가 복잡해지고 나한테 스트레스가 받는다라는 거 좀 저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듣는 것만으로 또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경청으로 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진술을 하실 수 있도록 한다고 하는 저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층간소음 때문에 힘들다 요게 아니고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어나는 어떤 소음 때문에 내가 힘들다 요렇게 저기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층간소음 때문에 힘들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그럼 층간소음이 가장 많이 날 힘들게 하는 시간대가 언젠지 물어보시면 돼요. 그 시간대. 또 그리고 어떤 소음이 나는지, 그냥 소음도 여러 가지요. 쿵쿵쿵쿵 하는 소리도 있고요. 뭐 층간소음에도 음악을 그 뭐 비트 음악 있잖아요. 쿵쿵쿵쿵 뭐 이런 음악 계속 틀어놓는 이런 그 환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힘든지, 아니면 누구네 집처럼 어, 저희 민원 중에 정말 좀 센 민원이 있는데 화장실에 우리 저녁에 그 일어나시면 화장실 가잖아요. 저녁에 물 못 내리게 하는 집도 있어요. 어, 물, 물 내리지 말아라. 그 교환에 많이 나왔던 것들이요. 신청을 하면 준비하시고요. 준비를 하실 때 저희가 이제 전문가 조정인 분들에게 저희 센터에 이렇게 의뢰를 하시면 저희는 그렇게 하거든요. 제가 만약에 층간소음은 어떻게 저희가 측정을 못 하잖아요. 층간소음을 측정을 원하는 곳은요. 어, 바로 이웃사이 센터 그냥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일육팔팔에 이육사이로 이렇게 알려주시면 이웃사이 센터라고 전화하면 이건 해드리는 거니까요. 소음 측정은 저희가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누수나 뭐 다른 기타 등등으로 하려면 저희도 사진 찍고 뭐 이렇게 변호사님한테 전문가 조정인한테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전 약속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에 다 지금 제가 이렇게 놔뒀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그대로 그 이거 하시면서 그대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주민화해지원인 뭐 이렇게 회의나 이런 것들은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뭐 소통방에서라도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요. 일육팔팔에요. 이육사이요. 예, 이육사이요. 그래서 요게 지금 화해지원 테이블이에요. 층간소음으로 일어났던 사례들, 아까 그 고삼 아이 수험생 사례하고도 좀 비슷하거든요. 여기는 작가예요. 번역하는 게 몸이 좀 불편하시는 분인데 외부로 나가는 게 아니라 집에서 이렇게 재택으로 이렇게 번역하시는 일을 하는 건데 이게 주기적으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피티에는 안 넣었지만 어, 저희도 지금 한 서른 몇 건의 그 화해지원 회의를 하면서 저희 센터나 소통방 이렇게 하는 것들을 봤는데요. 최악이 하나 있었거든요. 변호사님, 이게 얼마 안 된 것들이라 제가 이제 그거 했었는데 변호사님이 계시는데 의자를 들었다 놨다 던질까 말까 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던지라고 놔둘까요? 에나 그냥 거기서 던져버려라. 누구 하나 가불자. 뭐 법원으로 가고 병원 하나 누워가지고 발가락으로 눈물 갖다 돈 세자. 이거 이건 아니고요. 그럴 때는 분류를 시키시면 돼요. 분류를. 그러니까 의자를 던지려고 했던 분을 잠깐 바깥으로 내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누군가가 같이 가셔서 선생님 좀 진정하실 수 있도록 조금 해주시면 되고요. 그 안에 이제 왜냐면 어, 의자를 던지려고 했던 분이 사십 대예요. 근데 의자를 던지는 걸 막으려고 맞아야 되실 분은 칠십 대 어르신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칠십 대 어르신, 아, 네, 똑같아요.
아들뻘이 되는, 그러니까 변호사님한테 혼났죠. 변호사님한테 그러니까 혼났죠. 이게 이제 이 지금 화나, 화나갖고 던지는 건 이건 분노 조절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했던 것들인데 이 부분은 일단 그 상황에서는 분류를 시켜야지 돼요. 그래서 사십 대는 아빠랑 이렇게 오셨던 분인데 그분은 나가게 하고, 그다음에 칠십 대 어르신한테 충분히 이제, 왜냐면 그분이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분이 이제 말을 돈, 이게 어떻게 얘기하면 돈 얼마만 해줄라요 이랬어요. 얼마만 해줄 거냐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화나게 하니까 이게, 어? 세상에 돈이 다냐, 어? 이제 제가 표현을 조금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나이를 어디로 처먹었냐 그랬어요. 나이를 어디로 처먹었는데 세상에 그래 니는 어 돈이 단 줄 알아. 자, 접수일지, 예를 들어서 사건 접수, 이게 사건이라니까 좀 그러지만 민원 접수일지예요. 예를 들어서 자, 접수일지에 오늘 접수가 한번 됐다고 한번 써볼게요. 이천십팔 년, 아니 이천십구 년 오늘 유월 십일 접수 쓰시고요. 조은주라는 사람이 연락처 쓰셔야 되겠죠. 어디에서 산다. 근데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뭐 때문에요? 층간소음 때문에 갈등 유형에다 층간소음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조은주라는 사람이 남구 진월동 뭐 땡땡땡 아파트 백일 동 백삼 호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백삼 호를 이제 그렇게 했으면 여기다가 피, 신청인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그 사람 누군지는 모를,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럼 이거 안 쓰셔도 되는데 여기는 어딘지는 쓰셔야지 돼요. 그래야 나중에 아 내가 이백이 호에 이백삼 호에 신청을 했는지 뭐 예를 들어서 백삼 호가 이백삼 호에 신청했는지 이걸 알 수 있어서 요걸 소통방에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그 아파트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저희가 작년까지 서른여덟 개의 소통방이 활동을 했는데 서른여덟 개의 소통방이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저희가 사진전을 쭉 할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시면 그 송화마을 삼 단지 그 관리사무소 옆에서 지금 저희가 하는 거니까요. 그때 오셔가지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거기 아파트 사례 접수 대장이에요. 그래서 쭉 이렇게 일 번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유월 십일인데 일 번, 유월 십일 날 뭐 지금이 세 시예요. 세 시인데 일 번, 다섯 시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번, 내일 삼 번, 그러니까 쭉 하고 일괄적으로 이렇게 하고 요 지금 사례 접수 대장은 시에다도 보고하셔야지 돼요. 그런데 매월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보내주셔야지 돼요. 요거를, 요 양식을, 요것도 마찬가지 담당자분께 저희가 다 이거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소통방을 개소를 하시면, 어, 총 사례가 몇 건이고, 어, 층간소음이 몇 건, 누수가 몇 건, 뭐 이렇게 하고 통계를 이렇게 내실 거예요. 이 통계를 내셔가지고, 근데 우리 소통방은 접수로만 평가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접수로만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다든가 또는 우리 주민 화해지원인 분들끼리서 회의를 했다든가 이런 것들도 소통방이 실적이 돼요. 그러면 저희가 비고란으로 해가지고 그거 다시 보내드렸거든요. 비고란으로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비누공예를 했다 그러면 그걸 준비하는 모임도 저희들 실적에 들어가. 그 네이버 창이나 검색창에 일삼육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게 자원봉사를 한다는 뜻에서 일삼육오라고 했는데요. 거기에 그 포털을 쓰면 여기가 나와요. 제일 먼저 하실 일이 위에 있는 여기 있는 회원가입을 제일 먼저 하셔야지 돼요. 회원가입하면은 일반적으로 다들 이게 내가 좀 컴퓨터에 조금 익숙지 않으신 분들은요, 자녀분들께 좀 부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약속드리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